네, 여러분 시장 개박살나고 있죠. 이 시장이 모두 폭락하고 모두가 공포에 떠는데요. 그런데 지금 리플은요, 엄청난 계획을 또 하나 발표를 했습니다. 무려 10억 달러, 원화 기준으로 1조 4천억 원이거든요. 이 천문학적인 돈을 모아서요, 오직 리플 코인을 사들이겠다고 선언을 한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또 다른 10억 달러로 글로벌 재무관리 기업인 지트레저리를 인수해버렸습니다. 10억 달러 플러스 10억 달러, 네, 20억 달러거든요. 2조 8천억, 천문학적인 숫자죠. 오늘 영상에서는요, 리플이 이 절망적인 시장에서 혼자서 수조 원을 쏟아부고 있는지, 이 월가 침공을 위한 그들의 진짜 거대한 계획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로의 돈이 되는 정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리플 주주 여러분들, 오프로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지난 몇 년간의 인내가요, 마침내 엄청난 보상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리플 생태계 역사상 가장 큰 airdrop을 받을 시간이 왔는데요. 여러분이 이번 airdrop으로요, 얼마나 받게 될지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비밀 홈페이지가 열렸습니다. 이게 얼마나 엄청난 기회냐면요, 과거에 이런 airdrop으로요, 코인을 나눠줬을 때 가치로 따지면요, 200만 원을 받으신 분들도 많고요, 뭐 2300만 원 가장 많이 받은 유저가요, 무려 1460억 원의 가치를 공짜로 받았습니다. 바로 그 두 번째 기회가요, 리플 주주 여러분들에게 찾아온 겁니다. 신청 방법은요, 미드나잇 공식 홈페이지를 접속하신 다음에요, 우측 상단에 Claim Night를 클릭하시면요, 요 화면이 나오실 겁니다. 요 화면에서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하지만 영어가 너무 복잡하다, 뭐 방법을 봐도 도저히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설명란이나 댓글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를 누르신 다음에 숫자 5번을 입력해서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이 받을 airdrop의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 1원도 놓치지 않고 신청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기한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마감일이 지나면은 여러분들에게 할당되었던 뭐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의 가치가 시기를 놓쳐서 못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한시적으로 도움 드릴 테니 숫자 5를 입력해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장 진짜 많이 다운되네요. 진짜 비트코인도 거의 뭐 10% 이상 빠진 것 같아요. 시바이누도 마이너스 전환됐고요. 이더리움도 뭐 거의 다 빠졌습니다. 나머지도 파란불 들어왔고요. 거의 본절가 근처기는 하지만 파란불 들어왔고요. 알고랜드는 뭐 이렇게 많이 빠졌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리플은 13% 정도인데 제가 매수 금액이 별로 없잖아요. 제가 뭐라 그랬었죠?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 설명드렸습니다. 이 3,600원 정도 이제 부근 라인이 지지 라인인데 여기 못 버티면은 저는 익절을 할 계획이다. 그래서 부분 익절을 했거든요. 네, 절반 정도 리플 3,708원에 절반 매도했습니다. 그래도 18% 수익 챙겼고요. 나머지는 이제 홀딩을 하면서 지켜봐야 할 것 같고, 그리고 요 바운드리스 하나 좀 크게 수익 중이잖아요. 이거 언제 샀냐면은 처음에는 12일에 사가지고 14일날 매도해가지고요, 319원에 사서 506원에 요거 한 58% 수익 먹었었고요. 네, 1,500만원 정도네요, 수익금. 그리고 요번에 16일날, 16일날 368원 정도에 샀었네요. 그래서 수익률이 지금 36% 정도 되는데요.
요거 차트만 보고 들어간 거거든요. 4시간봉 차트 보면요. 일목구름 있죠? 네, 일목구름 위에서 꼬리 생성되면서 바로 진입을 했고요. 요 일목구름 위에서 요 꼬리 생성돼가지고 올라가는 건 조금 귀합니다, 여러분들. 좀 귀한 차트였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바운드리스가 이 거래량이 굉장히 좋고요. 수급도 굉장히 좋습니다. 말 그대로 요즘 인기 코인, 핫한 코인이죠. 그러니까 제가 단타를 두 번이나 했겠죠. 그래서 이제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 안착을 했고요. RSI도 52로 안착된 뒤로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홀딩 중이고요. 다음 주까지 해가지고 조금 더 지켜볼 예정이고요. 목표가는 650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일봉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이요, 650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요게 한 2주 정도는 걸릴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요번 주 주봉이 완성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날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요 4시간 봉 차트로 들어갔을 때 RSI 설명 아까 잠깐 드렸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설명드리는 게요, RSI 30도 있고 뭐 70도 있고 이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요거 보시죠. 30하고 70. 그런데요, 제가 가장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50입니다. 50. 이 RSI는요, 30도 중요하고 70도 중요하지만 50선 굉장히 중요해요. 자, 30은 저점으로 인한 과매도 구간이고요. 70은 고점으로 인한 과매수 구간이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50은 뭘까요? 네, 여러분들 방향성이 결정되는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자, 여기도 보시면은 RSI 30에서 치고 올라왔죠. 근데 이 RSI 30도 중요한데요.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 50에 안착하는 거 보이세요? 안착을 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이 안착을 해야 70선까지 노려볼 만한 거예요. 만약에 50선에 안착하지 못하고 이 50선에서 꼬꾸라진다면은 방향성이 하락이겠죠. 그렇죠? 이렇게 좀 차트 봐주고요. 리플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똑같은 설명 계속했죠. 지지선이 얼마다? 장기 추세선이 3,650원이다. 하지만 3,600원까지 보고 여기를 터치하게 된다면은, 강하게 뚫린다면은 일단은 저는 익절을 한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익절을 해뒀죠. 자, 그렇게 되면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 지지선이 저항선으로 변경이 된다니까요. 지금 캔들 보세요, 여러분들. 요 구간이 지금 저항선이 됐잖아요. 오늘 캔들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척하다가 다 빼잖아요. 지금 음봉으로 윗꼬리 달렸죠. 이게 저항선의 역할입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3,600원, 3,650원 제가 수도 없이 말했습니다. 그쵸? 뭐 하여튼 지금 저항선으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조금 위험한 구간입니다. 위험 구간이고요. 지금 RSI가 30선이죠. 30선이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과매도 구간이죠. 이 저점으로 판단을 하는데요. RSI가 어떤 지표입니까? 후행성 지표예요. 이 후행성 지표로다가 여러분들 30 터치했다고 이게 매수를 들어가면은 이 저점을 잡은 겁니까? 아니라고요. RSI는요, 후행성 지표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보편적으로 사용을 하지만요, 후행성 지표라고요. 그래서 지금 RSI가 형성이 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한번 못 보셨어요? RSI가 예를 들어서 30인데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갔어요. 여기 저점이라고 매수하시는 분들 있죠. 이게 후행성 지표죠. 근데 여기까지 빠지는 거 못 보셨나요? 30선 밑으로. 이런 경우 정말 허다합니다. 무턱대고 매수 들어가지 마시고요. 주봉 차트 보면요, 제가 여기 뚫리면은 지지선 얼마라고 했습니까? 자, 장기 추세 3,650원, 이탈 추세 3,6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가 이탈이 되면요, 일목구름이라고 그랬죠? 일목구름 구간 2,800원에서 3,200원이에요. 운이 좋아야 여기서 튕기는 거고요. 아니면 여기까지 빠집니다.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그래서 지금 구간은 2,800원과 3,200원 정도 일목 구간 지지선이고요. 저는 절반만 왜 정리했나요? 저는 평단가가 121원이잖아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오면은 절반 저는 익절을 해놨기 때문에요. 추가 매수가 가능해요. 여기다 몰빵 박으신 분들 어떻게 할 겁니까? 뭐 당연히 코인에 몰빵 들어가는 건 당연히 안 되지만 여기서 그냥 버티지 마시고요. 여기서 추가 매수를 들어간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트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요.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리플의 완전 돈 얘기인데요. 돈 얘기. 10억 달러. 네, 디지털 준비 자산금이라는 새로운 조직을 만들어서요. 최소 10억 달러, 1조 4천억이죠. 1조 4천억의 자금을 조달을 합니다. 이 돈의 목적은 단 하나. 시장이 풀려있는 리플을 사겠답니다. 싹쓸이 한답니다. 리플 랩스가요. 지네 회사 코인 지네가 산답니다. 이 계획의 진짜 의도가 뭐냐면요. 이 계획이 실행이 되면요. 리플 스스로 XRP의 최대 기관 보유자로 등극하게 됩니다. 즉 시장에 유통되는 물량을요. 스스로 걷어들여서 비트코인처럼요. 기업들의 핵심 재무자산으로 만들겠다는 정말 거대한 야망이 되겠습니다. 이 시장이 폭락해서 가격이 싸졌을 때요. 바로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지금 침공을 시작을 한 겁니다. 아까 일목구름 지지선 설명드렸죠. 침공한답니다. 침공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리플은요. 지트레저리라는 회사를 인수를 하는데요. 여기다가 또 10억 달러를 태워버립니다. 1조 4천억 원. 이 회사가 어떤 곳이냐면요. 지난 40년간 전 세계 유수의 기업들에게 재무관리 시스템을 제공해온 말 그대로 월가의 핵심 인프라 기업이거든요. 40년짜리 고객 네트워크를요. 여러분들 인수해가지고 전부 흡수하게 됐습니다. 그들에게 리플의 블록체인 기술과 스테이블 실시간 국제송금 서비스를 직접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여러분들 총 20억 달러 썼습니다. 2조 8천억 원, 2조 8천억 원을 투입해서요. 코인과 고객이죠. 네, 월가를 동시에 장악하려는 계획이 되겠습니다. 네, 제가 분석 리포트 하나 만들어 뒀고요. 요번에 20억 달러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요 리포트 목차부터 해가지고 요약해놓고 뭐 시장 분석해놓고요. 뭐 차트 분석과 얘네 투자 전략, 핵심 요약까지 전략 의미 분석까지 전부 다 해놨으니까요. 여러분들 요거 리포트 제가 작성한 거 무료로 제공해드릴 겁니다. 설명란이나 댓글란에 그 링크 하나 있으실 거예요. 구독자 링크. 그거 누르셔가지고 이 숫자 5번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해서 제출해 주시고요. 나머지는 뭐 설문지 같은 거니까 그냥 간단하게 작성해 주시고 요 숫자 5번 정확히 기입을 해주셔야 제가 리플 리포트를 제공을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핵심 요약만 좀 간단하게 하면요. 시장이 폭락한 지금 리플은요. 10억 달러를 투입해서요. XRP 코인을 싹쓸이 매집하는 월가 침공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10억 달러로요. 이 40년 역사가 있는 재무기업 지트레저리를 인수를 하고요. 말 그대로 이 월가 고객들 있죠. 40년치. 이 고객들을 통째로 흡수를 했습니다. 이 10억이 메인이긴 하지만요. 10억 달러죠. 예, 10억 달러가 메인이긴 하지만요. 이 월가의 40년 고객들을 흡수해버린 건요. 뭐 사실 상상이 안 가기는 합니다. 여하튼 뭐 어마어마하다. 진짜 리플 미쳤습니다. 이는 이 XRP를요. 비트코인처럼 기업 재무자산 1호 알트코인으로 만들려는 거대한 계획의 일환이 되겠고요. 이 코인과 고객 월가를 동시에 확보했죠. 그래서 지금의 가격 하락은요. 공포가 아니라 정말 리플의 거대한 월가 침공에 동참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일 수도 있겠습니다. 밑에 투자 전망도 좀 간략하게 내용 정리해놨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영상 초반에도 설명을 드렸죠. 리플 생태계의 미래, 미드나잇이 오랫동안 리플을 믿어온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이 엄청난 airdrop의 기회를 바로바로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미드나잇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Claim Night를 클릭을 하시면요, 여러분께서 직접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청을 하시게 되면요, airdrop 받을 주소를 입력을 하셔야겠죠. 과거에 이러한 형태로 진행되었던 airdrop이요, 이 평범한 사용자들이 정말로 1,000만 원, 2천만 원 받아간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바로요, 일반적인 사용자들이 모르는 초기 airdrop이 가진 정말 파괴적인 힘이거든요. 괜히 늦으셔가지고 나중에 콩고물 조금씩 얻어가지 마시고요. 초기에 참여해가지고 바로바로 여러분의 몫을 제대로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직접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혹시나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잘못 이해해가지고 보상을 놓치지 마시고요. 어려우신 분들은요, 설명란이나 댓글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를 누르셔가지고요, 숫자 5를 입력한 다음에 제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숫자 5를 정확히 입력을 하셔야 리플 airdrop에 대해서 정확히 안내가 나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1원도 놓치지 않고 신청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요거 마감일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요, 이 마감일 지나면은 정말 꽁돈 한 푼도 못 얻어갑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배정받을 수 있는 airdrop이 어마어마하게 많을 겁니다. 하지만 몰라서 못 받는 일은 정말 없으셔야겠죠. 제가 계속 도와드리지는 못하고 좀 한시적으로 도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빠르게 문의 남기셔가지고 airdrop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더 유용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프로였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